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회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주간 한복판에서 우리는 욥의 고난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욥의 고난을 바라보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엘리후, 그들이 바라보는 욥의 고난의 원인은 무엇인가? 그것이 세 친구들의 관점이었습니다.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가? 세 친구는 욥의 죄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엘리후는 고난의 원인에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왜 고난을 주시는가? 고난의 목적에 맞춰서 오늘 본문의 욥과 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엘리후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는 다른 관점에서 욥의 고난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과 환상, 고통과 상황의 환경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다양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 분별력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영적 통찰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자, 십사 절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엘리후의 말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욥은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어도 왜 응답이 없는가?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할 때 오히려 엘리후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욥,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분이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분이야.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야. 이렇게 욥과 엘리후의 대화는 역시 수평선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의 말도 맞고 엘리후가 인식하는 하나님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안타까워 반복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교만한 인간이, 강팍한 인간이 그 음성을 듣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이 말씀에 관심이 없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욥이 제기하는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의 응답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데 있다라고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라고 십오 절에 이야기하죠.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경고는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십니다. 두려움을 일으키셔서 죄악의 길에 떠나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사람들을 경고하십니다. 교만하고 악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 이유는 심판하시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임을 엘리후는 계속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사람의 행실을 바르게 하고 교만을 끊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 그를 두렵게 하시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으로 몰아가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사람의 혼, 이 혼이라는 단어는 목숨, 생명으로 번역하시면 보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경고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다면 사람의 생명은, 사람의 목숨은 구덩이에 빠지게 되거나 칼에 맞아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욥이 주장하는 것처럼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욥, 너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지 않는 것이다. 이것이 엘리후의 관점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꿈과 환상으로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병과 고통으로도 경고하시는 하나님임을 엘리후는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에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엘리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법 가운데 이번에는 병과 고통으로 말씀하십니다. 병상에서 당하는 고통과 뼈가 쑤시는 아픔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하나이며 이러한 징계 역시 하나님의 응답임을 엘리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병과 고통을 주시는가가 이십 절로부터 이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악인에게 주시는 병과 고통은 점진적 멸망을 의미합니다. 악인은 질병으로 인해 점점 식욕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도 거부하게 되고 점점 살이 빠져 숨어있던 뼈들이 앙상하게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그 사람은 죽음을 생각하게 되고 죽음을 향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형벌도 악인을 그저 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두려운 꿈이나 환상으로 그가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질병도 죄악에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에게 너가 그렇게 고통당하는 것은 죄악 때문이니까 하나님이 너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방법이니까 결국 욥 회개하랍니다. 이런 관점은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친구의 관점과 동일합니다. 단지 세 친구는 욥의 고난의 원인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엘리후는 고난의 목적에 초점을 맞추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것이 엘리후의 관점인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이십이 절에 구덩이가 나옵니다. 구덩이는 사냥을 위한 구덩이, 함정을 뜻하고 죽음을 상징하는 용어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악한 사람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음으로 죽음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제 이 질병에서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 질병 회복 조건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엘리후는 하나님의 경고로 주신 질병에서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죽음을 앞둔 병자에게 그의 정당함을 보증하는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중보자를 통해 하나님이 대속을 얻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대속물은 죄인들을 돌이킴, 즉 그 값을 지불하고 그것을 산다입니다. 노예에 대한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자유케 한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다입니다. 즉 회개로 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인데 인간의 회개는 중보자인 천사를 통해 하나님께 전달된다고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결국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벌인 이 질병으로부터 돌이킬 수 있는 것은 질병을 수용하고 회개한다면 하나님이 그 질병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즉 욥에게 계속 말하고 싶은 것은 너 죄인이니 회개해, 그러면 하나님이 건져주실 거야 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병든 자가 하나님의 경고를 이해하고 깨닫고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앙상한 몰골에서 다시 어린아이와 같이 부드러운 피부로 돌아와 젊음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기에 그는 기뻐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 고개를 들 수 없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공의를 찾아주시기에 이제 그는 더 이상 사람들의 외면거리가 아니라 멸시당하는 자가 아니라 사람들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될 것이다. 욥, 그러니 너 회개해. 이것이 엘리후의 계속되는 관점이죠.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회개를 통해 다시 얻는 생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이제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집니다. 더 이상 공동체로부터 손가락질 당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 자신의 어리석음을 고백하고 회개할 때 사람들은 그를 다시 공동체 회원으로 받아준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악인에게 경고하심으로 가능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경고와 징계는 악인을 멸망시키고 생명을 가져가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엘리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은 하나님이 왜 사람들에게 응답하시는가 그 이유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구덩이에서 밖으로 나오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꿈과 환상으로 두렵게 하시고 질병으로 두려운 환경을 통해서 그를 징계하십니다. 그 목적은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욥, 너도 너의 의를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인정하고 그 어두움과 질병의 구덩이에서 나오라고 엘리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끝으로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은 자신의 말을 들으라고 엘리후는 욥에게 촉구합니다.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욥, 내 말을 좀 들어. 너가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다라고 말하지 말고, 나는 이런 고난 당할 만한 죄가 없어, 그렇게 말하지 말고 내 말을 좀 들어. 엘리후의 이야기입니다. 삼십이 절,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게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욥은 어리석은 자이고 자신은 지혜로운 자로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들의 대화를 말없이 듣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후반에 가셔서 하나님이 그들의 대화 가운데 개입해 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엘리후가 인식했던 하나님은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시고 고통과 질병으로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목적은 죄악에서 구덩이에서 나오게 하시기 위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셨습니다. 고난을 통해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시든지 선포되어지는 말씀으로 말씀하시든지 묵상과 교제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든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로 그분께 계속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욥은 계속해서 자기의 생각대로, 엘리바스, 빌닷, 소밧, 엘리후는 자신의 생각대로 끊임없는 수평선 속에 그들은 접점을 찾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내 생각, 내 관점을 내려놓지 못하는 우리의 안타까운 모습이죠. 다 자기 의를 가지고 자기 주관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준은 내 자신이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니라, 전통적 가치관이 아니라, 보편적 다수가 가치가 인식하고 있는 상식이 아니라 오직 말씀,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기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실 때 겸손히 겸손히 듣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잘 분별하여 내 생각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앞서고 나는 없고 오직 주님만 있습니다. 이 절대 겸손의 자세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생명의 풍성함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